독일과 룩셈부르크의 차이점. 자미님, 제이미, 자미. 안녕하세요, 세미님. 유료 상담 후 독일과 룩셈부르크 현지 여행을 한번 와봤습니다. 저희는 삼십 대 후반 부부의 자여, 자녀는 미취학 한 명이고 곧 초등학생 됩니다. 예산에 있어서 크게 제약 없이 나라를 선택, 선택해보고자 하는데요. 프랑크푸르트 쪽에는 한인 인프라가 워낙 잘 되어 있어서 이 근처에 살아도 나쁘지 않겠다는 생각이 들어서요. 네, 맞아요. 아, 요게 이제 양면성이 있는데 한인 인프라가 좋은 거는 당연히 당, 장점이죠. 한인 마트, 뭐 한식당, 한인 교회, 한인 성당 뭐 다 있어요. 근데 통상 어, 저 세미가 저희, 저희 가족이 살아왔었던 동네들을 이렇게 가만히 보시면은 호주에서도 저희는 선샤인 코스트에서도 뭐 누사 이런 데 살았거든요. 독일에서도 뭐 프랑크푸르트도 아니고 뮌헨도 아니고 슈투트가르트도 아니고 그냥 어디 이름 모를 시골 동네에 살았었어요. 룩셈부르크도 마찬가지고. 즉 저희는 의도적으로 그랬는지 뭐 비의도적인지 모르겠지만 한인 밀집 지역을 좀 피하는 편이었어요. 왜냐면은 저희가 이제 이민 생활 많이 해보고 저는 뭐 구십 년대 말부터 그 호주에서 대학원 다니고 뭐 했었으니까 그때도 한인들 많이 모여있는 동네하고는 떨어져 있는 저쪽 해안가, 서-, 동쪽 해안가에 살았다고요. 한인 밀집 지역은 장점과 단점이 공존해요. 장점은 방금 말씀하신 대로 인프라가 좋으니까 뭐 한국 반찬 가게, 뭐 한국 뭐, 어? 식당, 마트 이게 잘 되어 있으니까 그냥 그거 갖다가 맨날 사 먹으면 되고 다 좋아요. 근데 문제는 한인 교민이 밀집되어 있으니까는 거기서 항상 사건 사고가 <laughs> 끊이질 않아요. 끊이질 않아요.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한인들하고 뭉쳐 있으면은 꼭 사건 사고가 발생해요. 수도 없어요. 그 사건 사례 리스트를 뭐 호주, 캐나다, 미국, 독일 이런 데서 생겼던 한인들 그 밀집 지역, 뭐 좋게 얘기하면은 교민 커뮤니티, 그냥 단순하게 표현하면 한인 밀집 지역이에요. 항상 문 사건 사고가 생겨요. 그래서 그런 게 장점이자 단점이다. 이거를 꼭 인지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프랑크푸르트 근교의 이중언어 사립학교 보내기, 뭐 자리만 있으면 당연히 가면 좋죠. 룩셈부르크 공립학교, 완전 로컬 공립학교도 나쁘지 않아요. 학군지에 뭐 룩셈부르크 공립학교, 룩셈부르크 사립학교, 그러니까 사립국제학교도 저렴한 곳들이 좀 있고 국제학교인데도 학비를 안 내는 곳들도 있고 뭐 그래요. 이 세 가지 선택지가 교육 및 생활에 있어서 어떤 차이가 있을지 궁금해서 문의글을 남겨봅니다. 아무래도 두 군데 다 계셔 보셨으니까 잘 아실 것 같아서요. 근데 저는 프랑크푸르트 교민 밀집 지역에 거주하지는 않았어요. 하지만 거기서 거주하면서 사건 사고들, 어떤 사건 사고들이 있었는지는 알고 있죠. 그 근, 뭐 들은, 주워 들은 얘기들이 있으니까. 일 번, 영어 독일어를 배울 수 있을 것 같은데 생활로 보면, 생활로 보면 독일의 모든 사람들이 영어를 잘할 것 같지는 않아서 독일어 잘 모르는 입장에서 적응이 잘 되려나 싶긴 합니다. 당연히 이제 독일의 거주를 장기적으로 하려면은 독일어가 일 언어가 돼야 되는 거는 뭐 맞는 것 같아요. 영, 그러니까 아드님은 뭐 아드님인가 따님인가 자녀분은 어, 영어랑 독일어 이중언어 사립학교 보내면은 둘 다 원어민급으로 잘 배울 수 있으니까 문제는 없어요. 근데 이제 엄마 아빠도 독일에서 편하게 살려면은 중장기적으로 어, 영어도 뭐 공부해 놓으면 좋지만 독일어도 뭐 하다못해 비원, 비투 뭐 이렇게 꾸준하게 공부를 해놓는 게 좋아요. 왜냐면은 어, 룩셈부르크 같은 경우에는 내가 어디 뭐, 뭐 핸드폰 쓰다가 뭐 핸드폰 쓰다가 뭐 재수 없으면은 이거 뭐 시-, 심카드가 락이 되기도 하고 그러거든요. 이거 암호 몇 번 <laughs> 틀리면은 핀코드 몇 번 틀리면은, 어, 심카드가 락이 돼 버려요. 그러면 그걸 풀어야 되잖아요. 그러면은 룩셈부르크는 전화를 걸면은 뭐 프랑스로 할 사람은 일 번, 독일어로 할 사람은 이 번, 룩셈부르크어로 할 사람은 삼 번, 독일, 어, 영어로 할 사람은 사 번 누르세요. 이렇게 쭉 나와요. 네 가지 언어를 통상 웬만한 관공서나, 어, 좀 대형 이런 통신사 이런 웬만한 데서는 그걸 다 서포트를 해줘요. 독일은 짤 없어요. 독일어로 해야 돼요. 물론 그 전화를 받는 콜센터 직원이 영어를 할 줄 알아서 가끔 나 독일어 못하고 영어로 이거 이런 문제가 있는데 해결해 줄 수 있느냐 해가지고 영어로 해결해 주는 경우들도 가끔 있는데, 어떤 법적으로 뭐 계약서에 관련해서 아주 뭐 민감한 이런 내용들은 아, 내가 네 그 요청은 다 알겠는데 이게 녹취가 되고 있고 계약적인 효과를 발효하기 위해서는 독일어로 의사소통이 되어야 한다. 그래서 독일어 할 수 있는 다른 사람을 좀 불러와라. 이렇게 요청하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래서 독일어를 잘 못하면은 아무래도 이런 결정적인 순간에 어, 약간 불리한 부분들이 생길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는 그때 통역을 데려가면 간단하긴 해요. 근데 뭐, 뭐 사소한 일에도 맨, 맨날 다 통역을 데려갈 수는 없을 수도 있으니까. 그것도 뭐 통역을 쓰더라도 처음 일, 이 년이나 쓰지 뭐 삼 년차, 사 년차 되면은 내가 스스로 해결할 수 있도록 결국은 독일어를 공부해야 돼요. 그리고 뭐 이제 주택 대출 같은 거 받을 때도 독일어를 못하면은 이거 변호사가 대출 서명을 안 해준다는 둥 막 이런 경우들도 있어요. 정식으로 뭐 통역사를 데려와라 이러는 경우들도 있고, 좀 드물지만 어떤 은행은, 어, 독일어를 못하면은 대출 안 된다 이러는 곳들도 있어요. 이건 통역사로도 해결 안 된다. 뭐 이런 어거지를 쓰는 뭐 가끔 은행들이 가끔 있어요. 이 번 공립은 제가 듣기로는 유치원 때는 룩셈부르크어, 초등 때는 독일어, 중등 이상은 프랑스어를 배운다고 들었는데요. 예, 도, 룩셈부르크가 그래요. 한국에서 영어 유치원 다녀서 영어가 그나마 편한 저희 자녀가 초등부터 다니면 적응하기가 어떨지 해서요. 초등학교 때 배우는 독일어가 기초부터 배우는 건지. 예, 맞아요. 아주 뭐 에이비씨디부터 배우는 거예요. 독일어로는 뭐 아베체덴가? 예, 독일어로 독일어를 가르, 예, 맞아요. 독일어로 독일어를 가르쳐요. 저희 첫째, 아니, 저희 막내도 일 학년 독일어부터 배웠어요. 모르는 상태로 그냥 가서. 근데 다행인 거는 그 담임 선생님이 영어도 할 줄 알아요. 그러니까는 룩셈부르크의 공립학교 선생님들이 연봉이 전 세계에서 가장 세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선생님들이 수준이 높아요. 독일어, 불어, 영어, 독일, 어, 룩셈부르크어를 다 해요. 그래서 저희 막내 같은 경우에는 독일어를 뭐 그 코로나 때 독일 유치원에서 뭐 다니다 말다 하면서 뭐 아주 기초 독일어 몇 군데 뭐 배우기는 했는데 잘 못했거든요. 근데 룩셈부르크 일 학년 다니면서 독일어가 많이 늘었었어요. 근데 내가 못 알아듣는 걸 선생님이 시키는 거 못 알아들으면은 선생님이 영어로 다시 설명해주고 그랬어요. 선생님이 영어를 못하는 게 아니니까. 룩셈부르크 초등학교의 공립학교 선생님들이 영어도 다 잘해요. 룩셈부르크어로 독일어를 가르친다기보다는 독일어로 독일어를 가르쳐요, 통상. 그리고 룩셈부르크어도 쓰고 못 알아들으면은 영어도 쓰고 <laughs> 못 알아들으면 불어도 쓰고 그래요. 그래서 한 반에 불어파, 독일어파, 영어파가 막 이렇게 섞여 있고 그랬었어요. 저희 막내 그 초등학교 로컬 동네 초등학교 다닐 때 보니까 굉장히 특이해요. 그냥 사실상 국제학교나 뭐 다름이 없어요. 근데 이제 학습 목표가 영어를 학습 목표로 하지 않는다라는 거죠. 초등학교 때는 독일어로 어, 학습 목표를 삼는다. 삼 번 사립도 어떤 언어로 수업과 생활이 진행되는지 궁금하고 어떤 언어들을 추가적으로 배우게 되는지 궁금합니다. 네, 똑같아요. 공립과 독일 동일해요. 다만 순서가 바뀌어요. 이제 지금은 저희 그리고 제사 언어라고 하기는 뭐하지만은 룩셈부르크 학교들은 대부분 룩셈부르크어를 가르쳐요. 그리고 이제 라틴어, 라틴어는 그냥 이제 어 막 깊게 들어가는 거는 아니지만은 대부분의 괜찮다라는 학교에서 김나지움급, 독일로 치면 김나지움급, 혹은 뭐 미국으로 치면은 뭐 어디 뭐 동부의 사립학교급 이 정도면은 다 라틴어를 어 맛배기로 배워요. 그다음에 대학 가서 조금 더 깊게 배우기도 하고. 그래서 똑같아요. 근데 이제 순서가 달라지는 거예요. 이제 룩셈부르크 공립학교는 이제 중고등학교 올라가면은 프랑스어가 일 언어, 독일어가 이 언어, 영어가 삼 언어. 룩셈 아닌가? 그다음에 룩셈부르크어가 뭐 영어랑 비슷한 급으로 배우나 뭐 그러고. 근데 이제 국제학교를 보내게 되면은 영어가 일 순위가 될 수가 있는 거죠. 만약에 룩셈 가자마자 그냥 공립 초등 수업 현장에서 독일어만 사용한다고 하면 사립에서 영어로 독일어를 일, 이 년 배우고 공립을 보내야 하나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 이렇게 해야 돼요. 공립국제학교가 있다니까요. 룩셈부르크에는 학비가 무료인 공립국제학교가 있다. 여기를 일 순위로 지원을 해야 돼요. 근데 여기에 자리가 없다. 혹은 요 그 입시 입학 지원을 받는 그 시기를 놓쳤다. 그러면은 그때 사립으로 다니는 국제학교를, 여기는 학비를 내면은 자리가 더 잘 나잖아요. 사립학교니까. 여기를 일 년 다녀야 돼요. 여기를 일 년 다니고 다시 공립국제학교로 그 다음 해에 옮기는 거는 훨씬 쉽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아이가 영어를 어, 유치원 때 배워서 영어로 학교 생활을 적응하는 게 더 유리할 것 같다. 그러면은 룩셈부르크 공립국제학교 일 순위로 지-, 지원해서 되면 좋고, 안 되면은 그때 사립을 거쳐서 공립학교로 그 다음 해에 이동하는 거를 목표로 하시면은 제일 좋을 것 같은데요. 그리고 에, 마찬가지로 프랑크푸르트 보내고 싶다. 뭐 장단점이 있긴 하지만 뭐 프랑크푸르트도 안 될 이유가 없어요. 그럼 프랑크푸르트의 이중언어 사립학교에 어, 자리가 있는 곳을 찾아야죠, 우선. 그래서 자리가 있다? 거기 등록하면서 독일로 뭐 블루카드 영주권 진행하는 것도 문제 없어요. 근데 독일의 이중언어 사립학교가 프랑크푸르트 근처에 이중언어 사립학교 자리가 이렇게 잘 나는 편은 아니에요. 잘 나는 편은 아니라서 프랑크푸르트를 고집한데 이중언, 프랑크푸르트 인근의 이중언어, 이중언어 사립학교에 자리가 없다. 그럴 수도 있다는 거죠. 그러면 이제 다시 또 룩셈부르크랑 비교를 해봐야죠. 장단. 저희는 자녀가 한 명이다 보니 독일 이중언어 사립학교를 보내나 물가 비싼 룩셈부르크에서 생활비를 더 쓰나 예산 차이가 엄청나게 있진 않을 것 같은데요. 그렇죠. 한 명이면은 아주 크게 차이가 나진 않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룩셈부르크 물가나 프랑, 프랑크푸르트 물가나 큰 차이는 없다. 월세나 이게 프랑크푸르트가 워낙 대도시고 그 주변이 생활비가 비싼 편에 속해요. 그래서 룩셈부르크랑 큰 차이는 없을 거예요. 네. 그리고 위에 교육, 생활 적응 측면 위에 예산 측면에서도 제가 생각한 게 맞는지 궁금합니다. 큰 차이는 없어요. 네, 맞아요. 큰 차이는 없어요. 그리고 저희는 예, 저희 집은 애가 세 명이고 이 집은 한 명이니까 예, 애가 한 명이었어도 룩셈부르크에 왔을 것이냐? 음... 모르겠어요. 저도 뭐라고 딱 잘라서 말하기 힘들 것 같아요. 그래도 룩셈부르크가 유리한 점이 있고, 사실은 저희는 이미 그 당시에 독일 영주권을 선 확보한 상태였기 때문에 굳이 룩셈부르크로 안 하고 그냥 독일에서 시민권 받는 게 더 유리했을 수도 있거든요. 지금 와서 생각해 보면은, 지금 바뀐 이민법 뭐 이런 걸 생각하면은. 근데 이제 그 당시에는 독일이 이중국적 뭐 이런 거를 허용을 안 했단 말이에요. 저희 아이들은 호주 시민권도 있었기 때문에 그때는 룩셈부르크를 선택하는 게 더 유리했어요. 근데 지금 이민법, 국적법 상황이라면은 조금 다르게 판단할 수도 있을 것 같기는 하네요. 예.
정답이 딱 떨어지지는 않아요. 다만 뭐 각각의 장단점이 분명하게 존재한다. 그래서 어 뭐 어느 쪽으로 결정하셔도 크게 뭐 나쁘지는 않을 것 같아요. 일단 프랑크푸르트 근교 근처에 이중언어 사립학교 자리가 있으면은 뭐 갈지 말지 결정을 하면 되는 거고, 자리가 없으면은 어 가고 싶어도 못 갈 수도 있고 그런 거죠. 룩셈부르크도 마찬가지. 바로 공립국제학교 못 갈 수도 있, 갈, 가면 좋고 못 가면은 사립 거쳐서 가는 방법, 뭐 이런 게 더 유리할 수도 있을 것 같고, 아무튼 뭐 양쪽 다 고민을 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